상당한 차량 오늘 지방에서 오신 고객님, 이 앞으로 그냥 대보세요. 네, 이 앞으로 좀 더 오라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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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오래. 예예, 오라오래 오라오래. 됐습니다, 고객님. 차체가 높아서 괜찮네. 장착 전에, 아니 후카시 한번 해보세요. 설치 전에 한번 찍어보래. 모처럼 후카시 한번 해보세요. 붕붕 붕붕. 매운 냄새는 안 나고 물은 안 나오고 있고. 자, 고객님 잠깐 내려와 보세요. 이제 이 차 물 나오고 있는데 설치하면
아직은, 아직은 뭐,
예, 물은 안 나오고요. 냄새는 안 나요. 새 차라서. 예.
내가 많이 만져도 봤어.
아, 그러셨다고요?
네.
추, 예, 물 나와야 되겠어 내가. 그럼 고객님이 만족할 것 같아. 장착 전에 한번 내가 일부러 찍은 거 보여요. 증거물 때문에. 이 차종이 뭐죠?
렉스턴 스포츠.
렉스턴 스포츠 신형 한 달밖에 안 된 차량. 예, 지방에서 오시냐 고생도 갖고. 예. 차, 장착 전에. 예. 아이고, 세차 냄새 아직 나네. 예. 이제 고객님 총 몇 개를 설치하시겠다 계획이요?
한 다섯 개 정도 하려고, 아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다섯 개, 다섯 개 정도 하려고 하는데,
편하게 하셔야 돼요. 편하게. 다섯 개, 다섯 개, 흡입에 다섯 개, 배기에 다섯 개. 그러면 고객님, 그 부분은 다시 적어놓고, 음. 기술적인 얘기니까 함부로 공개할 거 아닐 것 같아.
예,
그 부분은 총 열 개를 꽂고 싶다. 그런 얘기죠. 그러니까 저항이 안 걸려서 꽂을 만해, 저거는요. 저거 타사 제품 그 날개 세 개짜리는요, 저항 가서 같이 타 가잖아.
예, 저항이 걸리면 뭐 그 이상 안, 그러니까,
예. 그래서 세 개 이상 못 파는 이유가 있는 거야.
음,
제 거는 저항이 안 걸린다. 구형이, 구간이 명가리는 말이 맞는 것 같아. 그래도. 예. 지질대기 대화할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하고, 설치 전에 요까지만 해서 정보를, 정보를 쓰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말씀 더, 이 안에 카본 끼기 전에 좋은 거예요, 그니.
원래, 예, 그렇죠.
디젤차에 카본을 끼는 게 점점 나이가 먹어서.
예, 그, 그때 좀 청소하고 막 그래야 되니까, 예,
예. 청소비마도 몇십만씩 줘야 된다고. 이거 달면은 그런 게 없었죠. 좋잖아. 미연에 방지해버리는 거야. 그러면 이 차가 세차 상태를 계속 유지할 거라고.
열,
고객님 아마 그대로 달으면 왁스가 걸치고 될지 모르겠는데?
어, 열, 열 개 너무 많나?
지금 여, <laughs> 맞는 거 맞아. 그, 드물잖아. 일곱 개가 기록도 있고, 최고 많이 열 개 맞아.
아, 음,
예. 열 개가 에이엠지, 비엠더블유, 아, 벤츠. 그, 그게 평택 친구 이재옥이가 달았습니다.
음, 그런 것만 다,
지차에다가.
아,
그런 사연도 있어. 그렇게 말씀하시면 편하게.
음.
그러니까 좋은 게 뭐냐, 세차지만. 이거 세차 끄신 분 디젤차들은 좀 이해했으면 좋겠어. 카본 때문에 미, 미리하는 거 좋아. 벌써 한 십 년 했으면 믿어줄 만도 하잖아요. 자될 때가 아닌 이제는 얼렁 써주고 평생 쓸 건데 너무 고맙겠냐고. 설전에 또 귀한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좀 감사해요, 고객님. 네. 요까지 하고 저, 저 설치를 할 겁니다, 고객님. 네.